좋지만 아쉽습니다. 그 말도 딱 정확하겠네. 아우, 정말 좋지만 너무 아쉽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계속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이죠. 다섯 번째, 잎사귀는 만국을 치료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잎사귀는 뭘 치료한다고 그랬죠? 예, 그 2절에 보니까 길 가운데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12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게 있더라. 그 잎사귀들은 뭘 위해서? 만국을 치료하게 있더라. 그러니까 이 잎사귀는 뭘 합니까? 지금 약재로가 된다는 거죠. 만국을 치료하는 약재로 한다 이 말이에요. 야, 이런 참 한약재로만 있으면 참 이 약재는 만병통치약이거든. 만국을 치료하니까. 그렇죠? 만병통치약이에요. 이 약 잡수시면 이 잎사귀 갖다 잡수시면 아주 다 치료받습니다. 그래서 이 나무의 그 잎사귀들이 만국을 치료하는 열매가 ip사귀 된다 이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면 이 나무들은 우리 성도를 상징한다고 했는데, 그럼 ip사귀는 뭘까? 만국을 치료하는 ip사귀는 뭘까? 야, 어떻게 우리 성도들이 ip사귀로 만국을 치료할까? ip사귀는 뭘 상징하냐면 이게 성도들의 행위를 상징합니다. 물론 열매도 행위죠. 그러나 이 ip사귀는 특별히 외적으로 나타난 행위, 외적으로 나타난 행위, 외적으로 나타난 선행, 외적으로 나타난 그런 아름다운 그 사랑의 모습, 이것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읽어보세요.
ip사귀는 외적인 좋은 행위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ip사귀는 뭐냐면 이게 그 하나의 옷이거든요. 이 나무의 옷이잖아요. 그렇죠? 나무의 옷이죠. 그러니까 이 ip사귀는 바로 행위를 상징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읽어보세요.
성도에게 아름다운 행위가 있을 때 사람들이 감동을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들도 하나님을 믿게 되어 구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은 아름다운 행위가 외부로 나타나야죠. 그렇습니까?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달라도 뭐가 달라? 참빛교회 믿는 사람들은 달라도 뭐가 달라? 이렇게 돼야지. 뭐 믿는 사람이 아닌 사람 똑같네. 이렇게 되면 되겠습니까? 되겠습니까? 그래서 어딜 가든지 우리 이 생명, 그 길가에 심겨진, 우리가 생명수 강변에 심겨진 이 나무들은, 그 새 예루살렘 안에 있는 그 나무들, 성도들은 이와 같이 여러분 행위가 아름다워요. 감동받아요. 할렐루야. 그래서 남편은 아내를 감동시키게 하고 아내는 남편을 감동시킨다.
어떻게 감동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혹시 그렇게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혹시 자매님들, 우리 믿는 형제님들의 그 행동에 감동하셨어요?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과거에는 못했는데 지금은 요즘에는 하고 있습니까? 안 하고 있습니까? 예?
노력을 하는데 잘 안 돼요.
<laughs> 우리 자매님들한테 지금 묻는 건데 자매님 대답을 안 하시네. 우리 형제님들 반성하시겠어요? 반성하시겠어요? 감동시키셔야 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이 뭐 말로만 하거나 억압해서는 안 돼요. 정말 마음을 감동시켜서 정말 우리 남편은 너무너무 달라졌어. 우리 그 예수 믿고 너무 달라져 버렸어. 완전히 새 사람이 되어버렸어. 나는 새 세상 사는 것 같아. 이렇게 아내가 이렇게 고백하도록 만들어주셔야 한다니까. 황 집사님 그렇게 하셔야 돼요.
네.
<laughs> 자매님도 마찬가지. 자매님들 우리 형제님들에게 정말 여러분 새 세상을 만들어드려야 한다니까. 이렇게. 할렐루야.
아멘.
그래야 치료가 되는 거예요. 그 마음에. 말 함부로 하고 내 하고 싶은 걸 막 하면 얼마나 마음이 상처받습니까? 그렇게 돼서 상처된 마음을 치료해줘야지. 할렐루야.
아멘.
교회도 마찬가지. 우리가 우리를 이렇게 성도들 정말로 사랑하고 이렇게 해서 우리의 아름다운 그 삶을 통해서 그 성도들의 마음을 치료를 해야지. 그렇게 돼야겠죠?
네.
상처 주는 그 성도가 돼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또 상처 받아서는 안 되지. 웬만하면 상처 받아서는 안 됩니다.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니 저희가 귀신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으니. 이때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는 게 뭡니까? 아? 상처받지 않는다는 뜻이요. 왜냐면 말이라는 건 독이거든. 아무리 어떤 말을 해도 난 상처 안 받아. 여기 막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철갑처럼 딱 우리 그 심장을 방어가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해도 나는 저 상처받지 않습니다. 아, 나 상처받지 않아. 아, 괜찮습니다. 내가 왜 그 말로 상처받아야 합니까? 그렇죠? 왜 내가 그 말로 상처받아서 내 인생 내가 괴로워하고 고통스러워하고 내가 쓰러져야 돼? 맞습니까? 맞습니까?
아멘.
그래서 우리 믿는 자들은요 절대 상처받지 않아요. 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 다 용서하고 다 이해하고 그 다음에 철갑을 두려서 누가 우리 독화살 쏴도요 절대 우리는 상처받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것이 내 인생 지키는 일이요. 내 가정을 지키고 내 인생을 지키고 내 행복을 지키고 내 삶을 지키는 일이에요. 뭐 말 한마디 듣고 그냥 상처받아가지고 막 눈물 찍찍 흘려서 사안에 못 살아 있었고 자기 인생 망하는 거지 그게. 그렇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또 다른 사람 인생도 망하게 하잖아요.
그렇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딱 방패 삼아서 어떤 말에도 상처받지 않을 그런 아주 강심장을 가질 줄 믿습니다. 이건 양심이 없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건 아주 우리는 강철 같은 그런 튼튼한 십자가의 그 방패를 가지고 다 어떤 독화살도 다 막아내야 돼요. 믿습니까? 심지어는 뱀을 짚고 뱀 물어도 우리는 죽지 않습니다. 믿습니까? 근다고 진짜 독사 만지면 안 돼요. 아, 우리 성경에서 믿는 자들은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았으니까 한번 독 먹어볼까? 나 믿음 있어. 자, 여러분 보세요. 난 믿음 있습니다. 꼴깍 마시면 죽습니다. <laughs> 예, 그 죽어요. 절대 못 삽니다. 이 말은 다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은 부부간에도 마찬가지. 뭐 누가 좀 이야기했다, 남편이 뭐냐고 나 아내가 이야기했다고 해서 상처받아서 쓰러지면 안 됩니다. 사실 저도 많이 쓰러졌습니다만은 <laughs> 그러나 이거 정말 저도 믿음 부자고 많이 쓰러졌어요. 근데 이제 앞으로는 상처 안 받으랍니다. 무슨 말을 해도. <laughs> 그래도 우리는 또 상처 주는 말 안 해야겠죠. 안 해야겠지만 그러나 어떤 말 들어도 상처받지 않을 그런 그 튼튼한 십자가의 방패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것처럼 우리가 아름다운 행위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구원한다 이 말이죠. 여러분들이 직장에 있든 어디 있든 간에 정말 신실하게 잘하면 사람들이 감동받습니다. 그래서 감동받은 사람에게 아, 우리 교회 갑시다. 운산 참빛교회 가서 참 우리 행복해졌습니다. 이렇게 좋습니다 해야 아, 그 사람들이 오지. 그렇죠? 뭐 자기 입속만 차리고 뭐 아주 그냥 사람이 약삭 빠르고 그러면서 뒤에 가서 막 저기 손가락질 받는데 어느 날 갑자기 우리 교회 가자고 그러면 그 사람들이 막 듣겠습니까? 전혀 그건 치료를 못합니다. 그렇죠? 예, 지금 사람들은 참 죄로 인해서 다 죽어 있어서 지금 다 상처받은 그 영혼들인데 그 치료하려면요, 우리가 우리 행위가 올바라야 합니다. 그래야 그들을 치료할 수 있어요. 할렐루야. 믿습니까? 예. 자, 그 다음에 이 그 생명수의 강은 어디로 흐릅니까? 목적 이제 끝이 어디예요? 어디로 향하고 있어요? 바로 저희 사해, 아라바로 향하고 있습니다. 사해로. 에스겔서 47장 보시겠습니다. 이제 드디어 에스겔서 47장 갑니다. 에스겔서 47장 1절로 지금 12절까지입니다. 1절로 12절. 제가 한 절 읽고 우리 성도님들께서 한 절 읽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명절 끝날 곧 그날에 서서 외쳐가라사대 나를 믿는 성경의 이름과 치할 때 성경 이름 것이 지금 이거 여기요. 에스겔 47장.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리라고 그랬잖아요. 그 이 내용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그럼 보시겠어요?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 문에 이르니 성전의 앞면이 동쪽을 향하였는데 그 문지방 밑에서 물이 나와 동쪽으로 흐르다가 성전 오른쪽 제단 남쪽으로 흘러내리더라.
그가 또 나를 데리고 문으로 나가서 바깥길로 꺾여 동쪽을 향한 바깥문에 이르기로 본즉 물이 모두 오른쪽에서 흘러나오더라.
예. 또 사람이 손에 줄을 잡고 동쪽으로 나아가며 천척을 측량한 후에 내가 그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발목에 오르더니
다시 천척을 측량하고 내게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무릎에 오르고 다시 천척을 측량하고 내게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허리에 오르고
다시 천척을 측량하니 물이 내가 건너지 못할 강이 된지라. 그 물이 가득하여 헤엄칠 만한 물이요 사람이 능히 건너지 못할 강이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이것을 보았느냐 하시고 나를 인도하여 강가로 돌아가게 하시기로.
내가 돌아가니 강 좌우편에 나무가 심히 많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 물이 동쪽으로 향하여 흘러 아라바로 내려가서 바다에 이르니 이 흘러내리는 물로 그 바다의 물이 되살아나리라.
이 강물이 흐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의 모든 것이 살 것이며
또 이 강가에 어부가 살 것이니 엔게디에서부터 엔에글라임까지 춤을 추는 곳일 것이다. 그 고기가 각기 종류를 따라 그 바다의 고기같이 심히 많으려니와
그 진펄과 개펄은 되살아나지 못하고 소금 땅이 될 것이며
강 좌우 옆에는 각종 먹을 가시나무가 자라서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하며 열매가 끊이지 아니하고 달마다 새 열매를 맺으리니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옴이라. 그 열매는 먹을 만하고 그 잎사귀는 약재가 되리라.
야, 이게 참 희한한 관계죠. 이 에스겔 선지자 환상을 봤는데 성전이 있어요. 근데 성전에서 문지방에서 물이 지금 이게 실실 스물스물 나오더니 쭉 나와가지고 동쪽으로 가면서 점점 물이 점점 많아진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1천척을 측량해 보니까 발목밖에 안 다. 또 1천척을 측량해서 가봤더니 무릎다. 또 1천척을 측량해서 갔더니 허리가 다. 또 1천척을 측량했더니 이제 너무 물이 많아가지고 헤엄을 쳐야 될 정도고 능히 건너지 못하. 어마어마한 물이 막 이제 강물이 돼가지고 흘러내려간 거예요. 그래서 그 물이 어디로 흘러가 봤더니 아라바. 8절에 보니까 아라바로 내려가서 바다에 이르니, 이 아라바예요. 아라바가 어디냐면 사해를 이야기합니다. 사해, 이스라엘 사해 있죠. 그래서 성경에 이제 이 지도가 있는데 이스라엘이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요단강, 요단강, 여기가 갈릴리 쭉 내려서 이제 사해가 있어요. 이렇게 사해가. 예루살렘이 어디냐면 여기 있습니다. 예루살렘. 예루살렘이 그러니까 예루살렘에서 성전에서 물이 지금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동쪽으로 해서 이렇게 흘러서 여기 들어간다. 이 사해로, 요 사해. 사해. 그러면서 점점 점점 넓어져가지고 막 엄청난 물이 사해로 들어. 이건 실제적으로 불가능하죠. 아, 예루살렘에서 무슨 물이 흘러가지고 이렇게 어마어마한 물이 사해로 흘러들어갑니까? 이 물이 흘러들어가니 이 사해가 다시 살아나더라 이 말이에요. 이 사해는 죽음의 바다고 그죠? 사해가 뭡니까? 사자. 죽을 사자 아니에요. 죽을 사자, 이 바다 해자. 바다에. 죽음의 바다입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이 바다는 지표면 지중해보다 400m가 낮습니다. 내륙인데 그 지중해보다 400m 낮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대단히 깊은 아주 분지예요, 분지. 그러니까 여기가 갈릴리인데, 갈릴리 호수는 아주 맑은 물입니다. 마셔도 될 정도 맑은 물이에요. 그러면 이 요단강을 거쳐서 갈릴리 물이 이렇게 쭉 들어가요, 이쪽으로, 사해로. 끊임없이 들어가지만 사해는 나갈 곳이 없습니다. 대신 뭐냐면 너무 깊기 때문에 여기가 아주 굉장히 뜨거워요. 그래서 물이 증발을 해요. 계속 증발을 해가지고 들어간 양만큼 물이 증발해버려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만 남아 여기는? 염기만 남아가지고 너무 짜서 이곳에 가가지고 달걀을 갖다 놓으면 달걀 둥둥 떠버립니다. 사람이 가서 누워도요, 그냥 둥둥 떠버려요. 가라앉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 사이에 누워가지고 일부러 딱 이렇게 책을 보면서 누워서 이렇게 둥둥 떠서 있는 그 모습도 찍어오잖아요. 그래서 바로 이 이스라엘의 사해가 이렇게 아주 염도가 높습니다. 짜요. 그래서 이건 고기가 못 살아. 왜? 너무 짜기 때문에. 그런데 이 그 환상에 보니까 예루살렘에서 물이 내려가지고 이 물이 들어가니까 사해물이 다 살아나버려. 그래서 고기가 거주해. 어부들이 있어. 그 주위에는 나무가 많이 열려, 그 지금 주변인데 그 나무에 열매를 맺는데, 그죠? 각종 실과를 맺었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그 잎사귀는 만국을 치유한 약재로 된다고 했잖아요. 계시록과 유사합니까? 유사하지 않습니까? 똑같죠? 그래서 이게 지금 그 예수님께서 명절 큰날에 그 성경 이름과 같이 내려 생수 강이 흐른다는 것은 바로 여기에 관한 말씀, 여기서 하신 말씀이고, 계시록에서는 또 구체적으로 이게 뭔가를 환상을 통해서 정확하게 지금 교회 안에서 이루어질 사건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여기서 보니까 물이 나와가지고 이제 쭉 나오는데 사해를 향하고 있어요. 근데 가서 보니까 1,000척을 측량해서 발목, 1,000척을 측량하니까 뭐, 그 다음에 무릎, 또 1,000척을 측량하니까 가슴, 더 이제 또 1,000척 가니까 이제 더 이상 끝이 닿지 않을 정도로 물이 많아져서 헤엄쳐, 능히 헤엄칠 정도.
그러면 이 성령이 강이라는 이야기는 뭐냐? 이것은 우리 성도들의 성령 충만의 정도를 이야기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지금 성령을 받았기만 하지만 이 발목밖에 안다. 그러니까 성령 받아서 자기 마음대로 다녀버려. 그냥 이리 갔다 저리 갔다. 그렇죠? 그러니까 성령 충만 받아도 아직은 성령의 이끌림을 받는 삶이 아니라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삶이에요. 그러니까 아주 아주 성령이 성령 충만하지 못하고 그 깊이가 낮습니다. 근데 또 지금 그 다음에 이제 점점 점점 깊이하면 발목까지 차면 움직이기 조금 어렵습니까? 안 어렵습니까? 점점 어려워지죠. 근데 이제 이게 쉽지 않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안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배까지 차면 어떻게 되죠? 이제 자기 마음대로 움직이기가 쉽지 않죠. 점점. 나중에 이제 너무 기뻐가지고 도저히 이제 자기 마음대로 안 됩니다. 그냥 흘러간 대로 그냥 물길 따라서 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성령 충만에도 정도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성령이 충만해지면 어떻게 되냐? 이제 내 마음대로 못 삽니다. 아시겠어요? 누구 마음대로 살아? 성령께서 원하시는 대로, 성령께서 이끄는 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밖에 없어요. 내 뜻을 고집하면 내가 견딜 수가 없습니다. 괴로워서, 힘들어서. 아시겠어요? 근데 여러분 지금 어느 경지입니까? 아직까지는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입니까? 상당히 좀 불편합니까? 하나님 안식일 어기자니 막 양심 좀 가책이 됩니까? 그 정도면 여기 좀 쳤어요. 힘들고, 아이고 안 가면 막 괴로워서 이렇게 예배 때 안 가면 막 마음이 아프고 막 힘들고 이 정도 쳤어요. 그러나 이제 아이게 하면 충만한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이제는 뭐 빠질 수가 없어. 만사를 제껴놓고 나는 교회 가야 시원하고 기쁘고 행복하지. 그렇죠? 그래서 자기 뜻대로 못 사는 사람, 누구 뜻대로 살아? 이제는 하나님 뜻대로 사는 사람. 할렐루야! 여기까지 여러분이 성령이 충만할 줄 믿습니다.
아멘.
살아도 주를 위하여, 죽어도 죽을 위하여 사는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서 이제 여기서 보니까 쭉 보니까 강, 그것이 이름마다 이제 그 강이 공중을 흘러서 가가지고 아라바에 가서 그 아라바 그 사해물을 다 살리라 말이에요. 그래서 뭐 고기가 많아지고 어부가 있고. 뭡니까? 이 사해는 뭘 상징합니까? 죽음의 이 세상을 상징하죠. 왜 사해가 된 줄 아세요? 사해는 받기만 아니면 나갈 곳이 없어요. 그렇죠? 계속 생수를 받지만 나갈 곳이 없어. 어딘가 나가야 할 거 아닙니까? 물이 계속 흐르면 저 물도 어떻게 되겠어요? 어딘가 흘러가면 이 물도 생수가 되겠죠. 근데 딱 갇혀있고, 갇혀있으니까 나갈 곳이 없으니까 증발해보고 염기만 남아서 도저히 생명체가 살 수 없는 강이 되어버렸어요. 이것은 우리의 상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갈릴리와 같은 인생을 살아야지 사해와 같은 인생을 살면 안 돼요. 갈릴리는 물을 받아서 끊임없이 내려줍니까? 안 내려줍니까? 계속 내주가 항상 이 담수고 깨끗한 물이고 거기는 고기가 많이 삽니다.
근데 사해는 계속 물을 받아두고 있으니까 결국 죽음의 바다가 됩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남에게 나눌지도 모르고 욕심껏 살면 어떻게 된다는 얘기입니까? 그 인생은 죽은 인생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믿는 사람들은 이와 같이 사해 인생 살서는 안 돼. 그저 네 것도 내 것, 내 것도 내 것 이런 식으로 이래가지고 전부 욕심껏 살면 어떻게 돼요? 사해 같은 인생이에요. 죽은 인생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나눌 줄 알아야 돼요. 받으면 또 나누고 받으면 또 나누고. 나눈다고 없어지나요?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우리 공급해 주시죠. 믿습니까? 이와 같이 우리가 나누는 인생 삶. 그러면 우리의 삶은 사해처럼 생명체가 없는 그런 죽은 바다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생명이 넘치는 바다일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 성령의 강물이, 이 세상은 참 사해와 같은 욕심껏 삽니다. 인생이 전부 자기 중심적, 인생 중심적으로 죽음의 바다에 여기에 성령의 강물이 많이 흘러야겠죠. 할렐루야. 그래서 이 세상을 살리는 역할을 해야 합니다. 사해 같은 우리 인간들 그 마음 죽은 그 욕심과 죄로 인해서 죽은 그 마음에 성령의 그런 그 강물이 흘러내리도록 말씀을 증거해서 그들에게도 뭡니까? 성령을 받겠어. 거듭나 성령 받겠어. 그래서 그들을 살려낼 거 아니겠습니까? 할렐루야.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사해와 같은데 그분들 다 살려야 합니다. 믿습니까? 먼저 내 가족부터 내 친구부터 가까이 있는 사람부터 하나하나 우리는 살리는 역할을. 그것이 바로 성령의 이 강이 흘러가는 바로 그 최종 목적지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 성령을 받는 것은 우리가 성령을 통해서 해야 할 최종적인 게 뭐죠? 살리는 일이에요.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 사마리아 땅까지 복음을 전해서 어찌하는 얘기입니까? 그들의 영혼을 살리라는 거 아닙니까? 믿습니까? 그들의 영혼을 살려야 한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들. 이것이 바로 계시록을 통해서 또 에스겔의 환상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의 귀한 뜻인 줄 믿습니다.
아멘.
이 사명 우리 다 합시다.
아멘.
그리고 이렇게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워져 갈 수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상으로서 이제 다 마쳤습니다. 질문하시.